이곳 신평리에 위치한 일명 신평 일반 산업단지 섬유단지입니다. 에, 장자산업단지라는 이곳은 구만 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공사가 이렇게 한창 한창 진행 중인데, 특히 이 우리 시민들이 걱정하는 것이 여기에 사용하는 연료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는 뭐냐 하면 애초에 계약 당시에 천연 엘엔지를 공급원으로 연료로 사용하기로 하고 이를 갖다가 다시 번복해서 유연으로 이렇게, 이게 우리 주민들의 걱정거리입니다. 연기가 나는 이번에 시장에 당선이 되면은 장자산업단지에 사용하는 연료를 애초에 천연 엘엔지로 사용토록 이렇게 바꿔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를 끝까지 끝까지 예, 추적해서 시민들이 걱정이 안 되는 천연 엘엔지나 예, 무연을 연료로 건설토록 하는 게 예, 제가 하고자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를 믿고 유월 사일 저에게 한 표를 주시면 제가 시장에 입성을 하면은 당선이 되면 꼭하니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공사하는 거, 또 여기도 그렇고 이게 뭐야 저거? 어? 저게 이 최호열이가 이를 꼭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어주십시오.